자, 오늘은 그 생방송 도중에 또 영상을 또 찍게 되는데, 요번에 올라온 상세 공지 있잖아요. 요번에 올라온 상세 공지에 아티팩트가 공개가 되었고 거기에 이 연장선을 타는 그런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은 아티팩트 얼마나 만족을 하시나요? 아티팩트를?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티팩트가 처음에 나왔을 때는 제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언젠간 다 나올 거고, 언젠가는 다 나올 거고 다 맞출 거고 새로운 재미가 될 것이다. 지금은 조금 기다려보자라는 얘기가 있는데, 지금 채팅에서 말씀하다시피 전혀 기대가 안 되고 정말 문제가 많다라고 다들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천성이라는 시스템이 들어와서 우리한테 얼마나 이득이 됐고 얼마나 흥미를 유발하고 새로운 시스템이잖아요. 새로운 시스템이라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저 같은 뭐 방송을 하는 사람 아니면 이제 유튜브를 하는 사람에게는 이거 새로운 컨텐츠다 라고 생각하면서 기뻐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전혀 기쁘지 않아요. 왜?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게 없으니까요. 왜 보여줄 게 없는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아티팩트가 나오고 나서 솔직히 여러분들 아티팩트 얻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큰 거는 가차죠. 가차. 근데 아티팩트, 이 고급 아티팩트 상자를 까기 위해선 천상의 정수가 필요한데 수정이 들어가지 않으니까 무소과금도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는데 너무 안 나옵니다. 정말로 정말로 너무너무 안 나와요. 진짜로. 그리고 또 문제가 이 아티팩트가 패시브 아티팩트 3성짜리, 4성짜리, 5성짜리, 6성짜리가 있어요. 너무 안 나와요. 정말 너무너무 안 나옵니다. 무소과금도 가능한 이런 재료를 모아서 까라고 하지만 삼성도 안 나와. 솔직히 이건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해요. 어떤 시스템이든 새로운 상품을 내놨을 때, 야, 한번 맛 한번 볼래? 이거 맛보기인데 한번 먹어봐 하고 삼성짜리 딱 주면 이거 괜찮네? 그치? 막 4성 뽑고 싶지? 5성 뽑고 싶지? 6성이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식으로 유저들한테 맛보기를 보여줌으로써 아티팩트라는 시스템이 자기한테 얼마나 좋은지에 대해서 어필을 하고 이런 시스템이 있다라는 걸 해야 되는, 유저들이 아티팩트에 대해서 좋다라고 생각하는 순간은 단 한 개. 단 한 개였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울버린 아티팩트죠. 울버린 아티팩트 같은 경우에는 얘는 이제 불사를 갖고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서 울버린이 이 아티팩트를 드는 순간 죽질 않습니다. 그리고 길가메시, 얘도 똑같죠. 불사 이 아티팩트 갖고 있어 PVP를 휘어잡아버리는, 오히려 길가메시가 본체가 아니라 아티팩트가 본체라는 얘기도 있고요. 울버린도 울버린이 본체가 아니라 아티팩트가 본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만큼 PVP에선 지금 아티팩트를 든 애들이 엄청나게 버프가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뭐 좋아. 어차피 이 게임은 PVE 기반이고 PVE 기반이기 때문에 PVP 정도는 내가 양보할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별로 신경 안 썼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이냐? 바로 어디였어? 바로 이 사일록의 PVE를 건드리는 아티팩트가 나왔다는 거예요. 보시면 치명타 공격 시 80% 확률로 일반 치명타 데미지가 35% 상승한답니다. 이걸로 봤을 때 앞으로 어떻게 업데이트 될지 너무나도 불안해요. 너무나도 불안한 이유는 두 가지. 크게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치명타 데미지가 증가하는 PVP가 아닌 PVE artifact를 내놓으면 다음에도 새로운 아티팩트가 나올 때 PVE 아티팩트가 나올 건데 치명타 데미지를 상승해주지 않는 다른 옵션, 뭐 예를 들어서 뭐 용포에 대한 개수를 올려준다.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회피가 성공했을 때 모든 공격력이 20% 올라간다. 히트, 뭐 예를 들어서 뭐 움직임, 뭐 그 게이지 채우는 거 있죠. 용포가 아니라 뭐라 그러죠? 재련 옵션이 들어가 있는, 뭐 이동하는 거에 따라서 뭐 강타 옵션이 들어가는 아티팩트가 들어간다. 가능해요. 왜? 이제 나왔잖아. PVE에 관련된 아티팩트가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온갖, 맞아요. 온갖 아티팩트가 다 나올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현실은 뭐다? 삼성 아티팩트도 얻기가 힘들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또 제가 그 아티팩트가 나오고 나서부터 먹은 아티팩트들을 다 보여드릴게요. 저 끼지도 않았어요. 이게 지금 제가 장착하고 있는 거는 아마 요거 하나만 지금 제가 얘가 장착하고 있었고 나머지는 다 장착을 안 했어요. 이게 답니다. 예, 총 다 먹은 게 10개 딱! 아티팩트 나오고 나서 열심히 게임을 매일같이 했을 때 얻은 게 이게 다예요. 어메이징하지 않습니까? 정말 어메이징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게 그냥 뽑기만 해서 얻은 거냐? 그것도 아니야. 왜냐? 디럭스 있잖아요. 우리 지금 에픽퀘스트 가면 디럭스에서 이터널즈에서 여기서 아티팩트 하면은 아티팩트, 여기 디럭스 하면은 아티팩트를 주잖아요. 여기서 다 먹은 게 다 합쳐갖고 뽑기랑 다 합쳐갖고 10개야. 이게 말이 되냐고. 뭐 6성짜리도 아니야. 3성짜리, 4성, 4성도 하나 먹었어. 하나. 4성도 하나 먹었어. 이거 담비 거. 이것도 뭐라고 해야 돼? 이벤트 뭐 이렇게 해갖고 먹었을 거 이것도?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을 했으면은 유저들이 이 시스템에 대해서 이해하고 접근할 수 있도록 3, 4성짜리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줘야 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3, 4성 뜨는 것도 이렇게 어려운데 6성을 어떻게 만들고 5성을 어떻게 얻어요? 그럼 뭐 어떻게 수정을 써? 수정을 만들 만한 가치가 있어? 처음엔 이랬어요. 수정을 쓸 만한 가치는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별로 신경 쓸 게 없다. PVP만 하는 거니까 그냥 수정을 때려 박을 만한 가치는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오늘 이게 나와버렸잖아. 문제는 오늘 이게 나와버렸어. 이게 나와버렸으니까 이제 이거 때문에 밸런스가 문제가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고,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문제점, PVE 특성이 나오면서 나오는 두 번째 문제점은 바로 이미 나와 있는 아티팩트들을 보시게 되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제 가장 좋아하는 갓 캐릭터 루나, 뭐 예를 들어서 또 샤론, 얘네들은 이미 나왔어. 근데 얘네는 이미 아티팩트가 나왔는데 PVE에서 그렇게까지 좋은 아티팩트는 아니야. 그러면 밸런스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미리 나온 애들은 아티팩트가 별로 안 좋다라는 얘기야. 이미 이제 사일록부터 이제 PVE를 건드기 시작했으니까 앞으로 더 오버스럽고 더 괴수적인 아티팩트가 계속 나올 거란 얘기가 된다는 얘기예요. 아티팩트 얻기는 어렵고 높은 등급은 더 어렵고, 뭐 이러면 우리 유저들은 이거에 대해 시스템은 별로 신경을 안 쓰게 될 수밖에 없어요. 아, 왜 밸런스에 그게 문제가 되느냐, 이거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자면은, 왜냐하면은 아티팩트라는 게 그 스킬에 대한, 이 캐릭터에 대한 특성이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예를 들어서 널 같은 경우에를 예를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널이 처음에 우리가 좋아했던 이유가 뭐 때문이었나요? 바로 불사 때문이라는, 불사라는 유니크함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제 새롭게 아티팩트가 새로운 시스템으로 나오면서 이 밸런스를 무너뜨리는, 캐릭터성을 무너뜨리는 불사 아티팩트가 지금 줄줄이 나오고 있다는 얘기죠. 그렇게 되면은 미스터 시니스터도 불사가 있고, 그리고 널도 불사가 있는데, 우리가 들어갔던 재화들이나 뭐 이런 걸 생각했을 때 밸런스적으로 널이 의미가 크게 없다라는 얘기가 되죠. 처음으로 만들어 놓고 뭐 그때까지 꿀빵 거를 생각하면 뭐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앞으로 이게 평준화가 되어버리면은 점점 더 캐릭터성은 잃어가고 결국은 아티팩트 빨로 변하는, 결국은 이제 뽑기화가 되어간다는 것밖에 얘기가 안 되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근데 뽑기를 해서 우리가 쉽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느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적어도 이제 6성짜리를 먹었을 때 뭐 그러면 와, 6성 아티팩트 사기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3성짜리도 먹기가 힘드니까 결론적으로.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분명히 샤론이랑 루나 스노우나 PVE에서 사일록보다 안 좋고 막 이렇게 되면은 결론은 이게 평준화가 되다 보면 많이 쓰는 인기 캐릭터에 또 아티팩트를 또 상품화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또 이거를 업데이트하고 버프를 줘야 된다는 얘기죠. 샤론이랑 루나에 대한 아티팩트를. 그러면은 또 이거에 대해서 밸런스가 무너질 거고 무너질 거고 또 계속 새로운 상품들이 나올 수밖에 없고, 지금 CTP 같은 경우에도 분노가 너무 밸런스를 해치니 격동이랑 파괴랑 이런 거에 재련 시스템을 넣어서 확 그 특성화를 만든다? 뭐라 특성화라고 해야 될까요? 좀 더 좋은 쪽으로 이제 특징적인 거를 좀 더 파괴되는 그런 CTP를 내놨잖아요. 아티팩트도 비슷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개인적으로. 그래서 나중 가면은 이건 확실한 것 같아요. 나중 가면은 아티팩트가 평준화가 될 거예요. 이건 맞아요. 뭐 지금은 당장 얻기 힘들지도 모르겠지만 새로운 아티팩트가 계속 도입이 되면은 점점 먹을 확률은 높아질 거예요. 근데 저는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아티팩트는 계속 나올 거고 새롭게 쌓여가긴 할 거고 얻긴 쉬워질 거야. 근데 그때까지 유저들이 버텨줄까? 그런 생각은 좀 해요. 유저들이 느끼는 그 피로감과 이런 시스템이 문제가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또 이거예요. 지금도 가장 많이 얘기가 되는 게 아티팩트 시스템이 정말 전체적인 붕괴는 이 3성에서 강화를 쳐봤자 4성이 안 된다는 거. 4성짜리를 강화해봤자 5성이 안 된다는 거. 5성짜리 강화해봐야 6성이 안 된다는 거. 이거는 빠르게 고쳐져야 되는 부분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6성짜리가 이렇게 3성짜리도 안 나오는데 6성짜리가 어떻게 나올지도 모르겠. 정말 천운에 한 번? 정말 천운에 한 번? 저 같은 경우는 아직 길가메시 디럭스 사놓고 매일 돌렸지만 한 번은 안 나왔어요. 한 번을. 길가메시 6성 달라는 것도 아니야. 5성 달라는 것도 아니야. 3성짜리. 삼성 패시브라도 한번 느껴보자. 안 나와. 안 나온다고. 그만큼 뭐 운이 없을 수도 있겠죠. 누군가는 6성을 먹었고 뭐 5성 분명히 드셨을 거예요. 그냥 내가 운이 없었어. 그런데 그때까지 느끼는 그 박탈감, 한마디로 천장 시스템, 이런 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솔직히. 그래서 천장 시스템 도입이라든지 아니면 강화를 했을 때 6성짜리 아니면은 뭐 5성짜리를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은 분명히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가챠 시스템이 도입이 되면은 우리가 평소적으로 아티팩트를 뽑는 게 이 고급 아티팩트 상자에서 이게 뽑잖아요. 이 뽑았을 때의 그 천상의 정수, 여기서 아티팩트가 나온다. 나오면 다행이야. 나오면 다행인데 안 나와. 그러면은 여기서 나온 1성부터 3성짜리를 또 갈아. 천상의 정수 만들어. 또 뽑아. 또 뽑아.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결국은 천상의 정수 0이에요. 그럼 결국은 내가 들인 시간, 내가 들인 노력 다 누가 가져가? 넷마블이 가져가는 거야. 돈은 안 들지만. 돈은 안 들지만 그거에 대한 게 남는 게 없다니까. 차라리 업그레이드를 시켜줌으로써 합성을 넣어놓든 업그레이드를 하든 해서 뭔가를 남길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업그레이드 시스템이 없으니까 결국엔 한무 나올 때까지 천상의 정수 갈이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아티팩트가 지금 시스템이 너무나도 잘못되어 있으니까 첫 번째로는 이 시스템은 솔직히 유저들이 알려면 조금 더 접근성이 쉽게 내줘야 된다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삼성짜리는 조금 확률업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업그레이드 시스템은 좀 있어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업그레이드 시스템. 그리고 뭐 6성이나 5성까지도 바라지도 않아. 6, 5성짜리는 당연히 얻기 힘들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노가다로 하든 가차로 하든 이건 얻기 힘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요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강화 시스템은 있어야 된다. 그리고 3, 4성 시스템 있어야 된다. 그리고 너무나도 캐릭터성을 해치고 있는 그 부분, 이 불사 캐릭터성을 해치는 정도의 이런 것은 조금 밸런스를 맞춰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지금 너를 갖고 계시고 너를 만드는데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이건 좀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불사보다는 아니면 같은 불사더라도 조금 능력치가 낮은 쪽으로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오히려 지금 아티팩트가 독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걸 통해서 과금 유저분들, 핵과금 유저분들이 개꿀 빨면 제가 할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핵과금 유저, 뭐 리니지 W라든지 뭐 다른 게임들에서 뭐 핵과금을 해갖고 내가 용놀이를 하겠다, 내가 용이다 이러면은 내가 할 말이 없어. 근데 그것도 아니야. 핵과금 유저분들도 아티팩트 그렇게 많이 안 뽑아요. 왜냐? 그만한 가치가 없으니까. 근데 이제는 핵과금 유저분들도 이제 뭐 PVE 조금 더 높이겠다 해서 사일로그 아티팩트 뽑을 수야 있겠지. 근데 그게 본인한테 돈을 주고 쓸만한 시스템이냐? 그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되게 어중간한 거예요. 아싸리 핵과금 유저들이 그냥 재밌게 지들의 리그, 완전 우리들만 리그를 만들 거면은 아싸리 그냥 미친듯이 가든가. 그것도 아니고 이도저도 아니니까 서로가 힘든 것 같아요. 서로 뽑을 이유도 없고 돈을 쓸 이유도 없고 시스템이 있을 필요도 없고 정말 뭐 이게 뭐 필수적인 서브적인 옵션을 가져가는 그런 시스템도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뭐 이 아티팩트가 무조건 잘못됐다 이건 아니야. 근데 캐릭터성을 해치고, 두 번째로는 과금할 이유도 없고, 근데 뭔가 내가 당하면 기분 나쁘고 얻기는 확률적이고 확정된 것도 없다. 계정 육성에 꼭 필요한 것도 아닌데 있으면 좀 더 좋은데 이 시스템을 이용하려는 유저가 없다. 거기에 오는 피로감 유저의 몫이고 남는 것도 없고 천장도 없고 강화 시스템도 없다. 그러면 유저들은 포기야. 그냥 아티팩트를 포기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시스템을 왜 만들어 놓고 포기를 하게 만듭니까? 이것은 솔직히 넷마블이 계산이 잘못했고 이거에 대한 패치는 누구보다 빠르게 진행돼야 된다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로 밸런스를 뭐 파괴하는지 아직까지 파괴한다는 생각은 안 합니다. 아직까지는 밸런스를 파괴하고 있다는 생각은 안 하지만 아까 전에 VIP 20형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게 파괴는 하지 않아. 근데 이제 요걸 보면 파괴를 할 것 같다라는 얘기예요. 예, 오해를 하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지만 지금 당장은 밸런스를 파괴하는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파괴할 것 같은 모습을 보여주니까 드리는 말씀이에요. 이게 처음 시작이니까 아직 티가 안 났다라고 생각하지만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게 되면은 기존에 나왔던 뭐 샤론이나 루나 애들보다 다른 애들이 더 좋아지고 뭐 그런 식으로 뭐 덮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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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괴물이 되는 거겠지만 점점 이제 아티팩트가 과금화가 지속 촉진이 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얘기를 드리고 싶었던 거고 이런 영상을 남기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정초부터 욕하게 만들고 있어.